자, 다음은 저희가 1년 동안 경진대회의 그 출품 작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한 일반부의 대상팀과 주니어 대상팀의 참가 후기 발표가 있겠습니다. 먼저 일반부 대상팀인 그 Deokhyeon팀의 참가 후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윤덕진 씨는 올라와 주시고요. 빔 좀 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Deokhyeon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고 물감 혼합기 제작을 맡은 광운대학교 로봇학부 소속 윤덕진이라고 합니다. 발표에 앞서서 저희 팀이 이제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큰 상을 주시게 돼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그리고 이 상을 주신 저희 심사위원분들과 그리고 임베디드 소프트웨어 경진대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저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발표 주제는 이제 모터 제어를 이용한 물감 혼합기와 영상체를 이용한 수채화 도우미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개발 동기는 앞에 보이시는 이제 그림은 이제 수채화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그릴 때 이제 스케치를 하고 그다음에 채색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 채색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채색을 할 때 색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색을 만들 때 사람들, 전문가들도 이 색을 만들 때, 이 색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어떤 비율로 섞어야 하느냐 대해서 많은 이제 고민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질문들도 많이 나오고 하는 부분에서 직접 물감을 우리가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초점을 맞춰서 이 작품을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물감 혼합기 이제 제작부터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존 MCU는 이제 많이 사용되는 아트메가 128을 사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DC 모터, 스텝 모터, 그리고 통신을 위한 블루투스, 그리고 센서를 사용하였습니다. 기구부, 이제 제작에 앞서서 이제 기구부를 이제 3D tool로 먼저 설계를 한 모습입니다. 이 기구부 설계를 토대를 통해서 이 하드웨어를 직접 제작을 하였고요. 하나하나 이제 간단히 보자면은 이제 주사기를 이제 눌러주는 이제 볼 스크류 부분과, 그리고 이제 앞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그 주사기 위에 보면은 검은색 부분이 센서입니다. 이제 거리 감지 센서를 통해서 물감의 잔량을 체크하는 부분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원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물감을 섞고 난 다음에 씻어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전시회를 하다 보니까 우리 어린 초등학생 여러분들이 여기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서 많이 눈을 보고 가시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블루투스 통신을 구현한 부분입니다. 이제 패킷 통신으로 이제 핸드폰 앱과 그리고 저희 혼합기, 그러니까 하드웨어랑 이제 통신하는 이제 패킷 통신 구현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RGB랑 CMYK 환산 부분인데요. 이게 보통 이제 앱으로 찍어서 부분은 이제 빛의 삼원소이기 때문에 RGB 값을 보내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실제로 물감은 CMYK라고 색의 삼원소의 특징을 가지기 때문에 이 RGB에서 CMYK를 넘어올 때 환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환산 과정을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앞에 보이는 식을 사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이제 전소연 학생이, 국민대학교 전자공학 소속 전소연 학생이 만든 이제 수채화 도우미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플리케이션 내에는 이제 color maker mode라고 이제 색의 이제 정보와 그리고 색을 만드는 추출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원하는 색을 저장하고 DB에 저장하는 과정에 있는 my color 부분과 그리고 팔레트 모드, 이제 원하는 물감을 섞어서 이 어떤 색이 나오는지 미리 해보는 그런 시뮬레이션 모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신하는 부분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Color maker mode입니다. 이제 이미지 선택을 통해서 이제 이미지를 불러오게 되면 여기 왼편에 이미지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에서 이제 추출한 색을 이제 구성색 추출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구성색이 추출하게 됩니다. 이제 그 구성색 추출할 때 이제 여기 이미지 보면은 파란색이 있다 그래도 진한 파란색이 있고 연한 파란색이 있고 아주 연한 파란색이 이제 다 나눠지게 됩니다. 이 색들을 모두 보여줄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필터를 거쳐서 이제 그 선택한 이미지의 구성색 그 종류를 단순화하기로 하는데요. 그 단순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필터를 거치게 됐습니다. 우선 mean shift 필터를 한번 거치게 되었고요. 거쳐서 한 번씩 이제 사진이 조금 블러됐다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이 필터를 한번 거치고, 그 다음에 모자이크 이제 효과를 내서 그 픽셀 수를 줄여서 또한 이제 색깔을 한번 줄여보려고 또 필터를 한번 거쳤고요. 그 다음에 그룹 컬러의 그룹을 지어가지고 이 범위 안에 드는 거를 같은 색으로 이제 그룹을 해서 목록을 뽑아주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색의 정보를 이렇게 CMYK별로 얼마나 퍼센트인지 비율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만들었습니다. 네, 다음 수채화 가이드인데요. 이제 수채화 그림을 그리기 전에 앱 상에서 이 사진을 수채화로 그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구나 라는 걸 미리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효과를 거쳐서 이제 수채화 가이드 이미지를 제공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가중치라는 거를 이제 각 RGB 값을 이제 가중치를 이제 더해서 이제 각 가중치마다 이제 합을 더해서 그 픽셀의 수, 가장 많은 픽셀의 수를 가지는 부분을 이제 합쳐서 이제 수채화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원본 이미지랑 이제 수채화 효과를 적용한 이미지인데요. 확연히 이제 좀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팔레트 모드는 이제 우리 CMYK 모드, CMYK에서 이제 색을 섞으면 어떻게 되는구나 라는 걸 미리 보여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만든 이제 모드입니다.
이제 Y 컬러 모드에서는 이제 원하는 색을 제가 이렇게 저장을 또 할 수도 있고요. 삭제도 가능하고 여기서 물감을 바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작한 하드웨어와 이제 블루투스 통신을 하여 이제 물감을 이제 전시회처럼 그때처럼 만들게 되는 과정입니다. 네, 제 작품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그 프로젝트를 참여하게 되면서 이제 한 반년 동안 이제 같이 이제 전세현 학생하고 이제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게 됐었는데요. 전세현 회원이랑 하면서 이제 팀원끼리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상호 존중이라고 이제 느꼈습니다. 이제 상호를 서로 존중해주지 않고 좀 개발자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자기만의 코딩 스타일도 있고 자기만의 개발 스타일이 있는데 그게 부딪히면서 이제 여러 가지 싸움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전세현 학생과 그런 잘 맞아서 두 명의 실력자보다는 두 명의 평범한 개발자가 조금 더 좋은 작품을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아, 너무 떨리네요. 여기서 발표 마치겠습니다.